시누이는 타지에서 일했습니다. 몇 달에 한 번씩 주말이면 고향으로 내려왔는데 이상하게도 친정 대신 우리 집 문을 두드리는 날이 많았습니다. 부모님 집이 더 편할 텐데. 남편이 정성껏 차린 음식과 따뜻한 배웅이 그녀의 발길을 이쪽으로 이끄는 듯했습니다. 처음엔 그런 시누이가 편치 않았습니다. 올 때마다 빈손으로 와서 냉장고를 훑고 남편에게 어린아이처럼 어리광을 부리며 필요한 것들을 챙겨갔습니다. 자취방에 떨어진 화장지며 치약 같은 생필품도 우리 집에서 가져가도 되냐고 물으면 남편은 주저없이 다 가져가라 했습니다. 값비싼 물건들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집에 뿌리를 내린 듯 편안해하는 그 모습이 마음 한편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럼에도 남편과 시누이는 워낙 각별했고 저는 그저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시누이가 저에게 불편하게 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언니 언니 부르며 따랐고 애교도 많았습니다. 만약 그녀가 시누이가 아니었다면 충분히 예뻐해 줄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 관계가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남동생이 우리 부부에게 손을 내밀게 되었습니다. 시누이보다 훨씬 더 깊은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장기간 우리 집에 머물러야 했고 경제적인 지원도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솔직히 그렇게까지 부담을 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달랐습니다. 부모님 눈치 보며 지내겠다는 동생을 측은히 여겨 우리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누나네가 더 편하지 않겠냐며 기죽지 않게 신용카드까지 건네고 방 한 칸을 내어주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는 제 물음에 남편은 담담히 말했습니다. 동생들인데 얼마나 귀엽냐고. 그냥 해주고 싶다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동생의 삶이 조금씩 제자리를 찾아갔고 신세 진 것을 하나하나 갚아나갔습니다. 동생은 남편을 마치 형처럼 따랐고 진심으로 고마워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자기 동생만 챙기는 줄 알았던 남편이 제 동생까지 한없이 품어주는 것을. 그 넓은 마음이 제 안에 무언가를 녹여냈습니다. 어느새 저는 더 이상 계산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시누이가 오는 날이면 잡채며 불고기를 정성껏 준비해 푸짐하게 먹입니다. 혼자 사는 그녀가 불편할까봐 살림살이를 모아뒀다 챙겨 보냅니다. 남편이 먼저 내민 손이 제 마음의 문을 열어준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진짜 가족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